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시작해봅니다. 하나, 둘, 셋.
어떤 배틀로 겟 미라클 도구
오, 미라클 두근두근. 공격 캡슐, 공격력이 up됐어요.
오, 오크나이프 잘. <gasps> 세이미?
쉐이미.
나 근데 세이미 잡고 싶다.
좋아요.
오크나이프.
자연, 쉐이미가 나올 것 같은 분위기.
이 이도. 근데 반짝이는 게 없어.
두근두근두근.
큰 게 없어. 그래.
어이, 루카리오.
아, 루카리오 더블이 나온다고?
<laughs> 요번에도 저희 스페셜 루카리오를 쓸 겁니다.
왜 안 나와? 루카리오 포즈 똑같아.
코인을 넣으면 우렁찬 외침으로
보여주자고. 가자! 꽉!
해냈어.
트럭.
수준이었어.
두근두근.
주변의 포켓몬 외침을 들었어.
두근두근. 두근두근.
오예스!
쉐이미.
인형.
인형.
아니 근데 이럴 때만 마스터볼이 안 나와.
<laughs>
배틀에서 잡자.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두근두근.
버튼으로 결정.
스페셜 루카리오랑 다크라이.
아니 나 얜 줄 알았어. 나 얜 줄 알았어 아까 루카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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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카리오, 루카리오.
서포트 포켓몬 티켓을 가지고 있다면 멀티 미라클 도구 보너스.
미라클 도구 방지.
특수 공격이 올랐어.
루카리오의 빠르긴 하더만 아까.
버튼을 마구 눌러서
보여줘 속도를. 다크라이가 더 빨라.
야야야, 다크라이 너 왜 이렇게 빨리?
우리 편의 공격 제트 기술.
제트 기술을 보여주세요.
심볼에서 멈춰.
아, 왜 못한 거야 이거?
아, <laughs> 괜찮아요.
두 개의 버튼을
악의 파동.
분노의 악의 파도.
얘 기술이 뭐지?
오?
블랙홀 드라이프 타이어 블레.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설마 메가진화.
공격. 메가 타이밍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
천천히 고! 대성공.
죄송해요.
알 깨고 나오기.
HP 40, 65.
무지개색 숫자를
그래도 50이야.
35.
35.
파동탄. 아따따 뽀개.
부족해. 근데 부족한데 왜 이렇게 뭐야?
오,
우리 피 안 달았는데?
한방. <laughs> 얄밉 작전.
레버를 쓰러뜨려.
Go!
아, 왜 몬스터?
몬스터볼이야.
잡혀라.
몬스터볼이야.
잡혀라. 잡혀라, 잡혀라.
몬스터볼이야.
잡혀라. 잡혀라, 잡혀라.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안 되지요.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아, 왜?
<laughs>
이럴 때만 마스터볼이 안 나오는 거야.
데려갈 수 있.
하지만 엑스트라 배트 설마?
엑스트라 나와. 무조건 나와. 이거 무조건 나와.
오, 역시 박사님다운 통찰력입니다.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
와,
기합을 감아 외쳐봐.
기암매 파동 소리, 파동 소리.
굉장해. 수준이었어.
큰 북이야.
주변의 포켓몬이
두근두근.
야, 쉐미 나와라. 쉐미 나와라.
<laughs>
쉐미 안 나오면 그냥 이게, 아, 이거 나와.
제이미,
이거 봐, 나와. 나 쉐미.
너무 무서우면 제이미 도망갈 수도 있어.
배틀!
부드럽게 이야기해줘.
연속 배틀 보너스! 하나 더 쓸 수 있게 되었어.
하나 더 쓸 수 있습니다.
HP 회복!
HP도 회복됩니다.
어차피 HP 없어. 회복해야 돼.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돌려봐.
보여주세요, 다크라이.
어휴, 제트기스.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아, 공격이래.
빨간 숫자를 노려 공격 up!
20. 제트기술은 실패하면 쓰질 못하네요. 악의 파동.
아니, 이제 이 레전드 1탄엔 썼는데.
효과가 굉장했어. 버튼을 마구 눌러서
그거 우리 스페셜 카드로 쓴 거고.
아, 이게 왜.
상대의 공격, 역습 찬스!
Oh yeah, 밀어붙여.
볼레버를 마구 움직여줘. 우리가 역습할 차례야.
좋았어. 파동탕. 뚜시.
더.
해냈어! 겟 찬스!
쉐이미가 버텼습니다.
공격, 방어 룰렛.
분노의 쉐이미.
노란 마크를 노려.
Yes, 방어.
방어업.
조심해.
씩씩한.
세토프라이네, 얘. 얘 달라.
씩씩한.
얘 달라.
씩씩한 쉐이미.
얘 달라, 기술이.
아까 그 친구랑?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돌려봐.
야, 근데 다크라이 막았나봐. 오, 울트라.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무지개색 숫자 공격하세요.
Oh yeah. 파동탕.
야, 무지개 숫자 언제 되냐고. 재민 잡았다고, 다행이라고.
지금이야.
얘 잡히는 것만 하면 된다고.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쿵쾅, 두근두근.
아,
몬스터볼이야.
<laughs> 박사님, 할 수 있어요. 기원하세요. 와, 자연으로 돌아갔어요. 다음에 만나, 셰미.
아, 왜 안 나와?
귀여웠어, 너는.
아, 셰미 잡아야 돼.
작별.